2대 0으로 앞서가게 됐습니다.
자, 찬스를 사용했죠. 자, 이영준 선수가 박대신 선수 용사급을 호출했습니다.
네, 이성원 감독이 선택권을 사용해서 이제 선수들의 순서를 바꿨습니다.
자, 두 선수 다리 삽바 잡아.
먼저 용사급의 이영준 선수를 꺼내 들었습니다.
호미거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이영준 선수죠.
네, 그리고 그 상대인 박대신 선수인데요. 현재 2대 0으로 영남대학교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
자, 허리 삽바 잡아.
자, 박대신 선수는 손기술은 잡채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실험 12년차, 그 상대 이영준 선수는 실험 11년차인 선수입니다.
자, 왼무릎 세워. 빠지면 안 돼. 홍사빠 무릎 세워. 홍 무릎 세워.
네, 이영준 선수가 바로 어제 용사급에서 1위를 차지한 선수입니다.
가만히 앉아있어. 홍사빠 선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더. 홍사빠 선수 경고.
지금 인하대학교 이성원 감독 입장에서는
뒤로 빠지면 안 돼.
자세 없는 삭발
이 선택권이
자, 일어서.
장단에서 공을
먹혀들어야 이제 그 다음을 도모할 수 있을 텐데요.
박대신 나왔습니다.
돌지 말고.
홍사빠 박대신 선수가 경고를 받았습니다.
자, 발 펴. 청사빠 팔 펴. 잡아. 오른 팔 펴. 준비!
용사급 경기 시작합니다. 첫째 판.
청사빠 이영준, 홍사빠 박대신.
자, 서로 기싸움을 하면서 다리 쪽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데요.
밀어치기, 밀어치기 성공시킵니다.
안다리 시도! 그러나 곧바로 밀었습니다. 이영준!
자, 이영준 선수가 당겨 붙이면서 박대신 선수의 한쪽 다리가 들리면서 중심을 잃으니까 바로 밀어치기.
박대신 선수가 계속 안다리를 타이밍을 재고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한 다리를 들고 있으니까 중심이 없으니까, 자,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있으니까 바로 밀어치기, 체중을 실어서 밀어치기를 시도하는 이영준 선수.
그렇습니다. 선택권으로 먼저 모래판에 나온 이영준 선수가 첫째 판을 가져왔습니다.
선택권을 사용해서 나온 인하대학교 이영준 선수가 첫 번째 판 멋진
자, 앉아.
자, 이제 두 번째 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밀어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두 선수의 체격 차이, 홍사빠의 박대신 선수가 183cm로 2cm 키가 더 큰 상황입니다.
자, 다리 잡아 잡아. 자, 허리 잡아, 허리 잡아 잡아.
박대신 선수는 계속 안다리를 시도했지만 이영준 선수가 상대 균형이 무너진 틈을 놓치지 않고 밀어치기로 승리를 가져왔는데요.
자, 왼무릎 세워. 양손 일어서. 자, 일어서.
자, 이렇게 선수들이 어깨의 감각으로 상대가 어떤 중심이 무너졌다 이런 것을 잘 포착하는 선수가 결과적으로 승리를 가져가다 가거든요.
몸 밀지 말고.
대신 두 번째 판
네, 자, 두
자,
안다리 잡채기 배지기
번째 판입니다. 두 번째 판 잡채기! 아, 지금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박대신 선수도 상대에 들어오는 선수를 잘 이용했습니다만, 정말 아까운 한판이었네요.
순간적인 뒤배지기
네, 아, 오늘 장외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5초의 경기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이것도 구례 출신인 장용철 장사, 옛날 백두 장사를 차지했던 장용철 장사의 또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 이제 뭐 나이가 좀 들었는 것 같네요.
자, 여기 중앙에 앉아. 자, 두 선수 앉아.
<laughs>
<laughs> 그게 또 우리 한라 장사를 했던 또 장인환 장사의 모습도 보이고,
다리 잡아 잡아.
네,
정말 뭐 이곳 호남에도 김일 장사를 비롯해서 장용철, 신흥길, 황대웅 불곰 장사, 또
1대0으로
허리 잡아 잡아.
소녀 장사 백승일, 또 뭐 최근에 정창조 장사, 또 우리
이영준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자, 왼무릎 세워.
경기 시간은 55초의 경기 시간.
한라 장사 차있는 장준 장사, 많은 장사를 배출한 것이 또 이래 호남 출신들의 장사들입니다.
자, 일어서. 양손 일어서.
그렇군요.
자, 두 번째 판 55초를 남겨놓고 다시 재개됩니다.
자, 선수. 자, 빠지면 안 돼. 잡아.
경기 재개.
밭다리 시도했던 박대신 들배지기.
밭다리 시도. 그러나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들배지기. 자, 순식간에 안다리를 시도를 하는데요.
자, 배지기와 안다리 잡채기
배지기.
자, 등채기.
뒤쪽 등치기.
등채기 잡채기 성공시킵니다.
아하하! 그러나 박대신이 넘어갔습니다.
인하대학교 이영준 선수가 이성원 감독의
자, 이영준 선수가 말려들질 않았죠.
네.
선택권을 훌륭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자, 이 등채기는 상대의 머리를 완전히 팔꿈치로 제압을 해야 되는데 제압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자, 2대0으로 승리되면서 팀의 귀중한 1점을 가져갑니다.
인하대학교 이성원 감독의 선택권이 주효했습니다. 이영준 선수가 두 판을 내리 가져오면서 이제 2대1이 됐습니다.
자, 팔꿈치로 완전히 상대의 목을 제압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제압을 못했죠.